반갑습니다. 강산들이고요. 오늘은 산들이가 요양병원이나 재활병원에 근무하시는 간호사 쌤하고 간호조무사 쌤들의 업무를 한번 비교해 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이쪽은 지금 업무고요. 이쪽은 이제 요양병원의 동그라미는 여기는 알엔쌤, 간호사 쌤이 하는 거고 여기는 조무사 쌤, 그리고 재활병원의 간호사 쌤, 조무사 쌤 이렇게 나눠서 한번 설명을 해 보도록 할 건데요. 먼저 우리가 출근하면 인수인계를 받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 인수인계 같은 경우는 요양병원이나 재활병원이나 다 간호사나 간호조무사 쌤들이 함께 앉아서 인수인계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병실 라운딩을 할 때는 요양병원 같은 경우는 라운딩을 하면서 체위 변경도 해줘야 되고 로션도 발라줘야 되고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간호사하고 조무사님들이 같이 라운딩을 하셔요. 근데 재활병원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간호사쌤 단독으로 라운딩을 하고 나중에 이제 딱딱 오면 같이 회진을 한번 돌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라운딩이 끝나고 나면 이제 루틴 간호 기록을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라운딩을 하면서 또는 의사가 회진을 하면서 추가됐던 오더를 우리가 닥터한테 받게 돼요. 이거는 요양병원이나 재활병원이나 다 간호사가 하는 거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내가 데이면은 점심식이, 내가 입으면 어, 저녁식이, 식이를 꼭 한 번씩 확인을 해줘야 돼요. 변경 사항을. 그렇지 않으면은 이 식이 때문에 굉장히 트러블이 많기 때문에 식이 확인을 하시고, 그리고 나서 내가 수행한 간호의 간호처치 액팅 처리를 해주는 거, 이거는 간호사 쌤들이 하시는 거고요. 그리고 나면 이제 각종 체크리스트들이 있어요. 향정이라든지 응급키트라든지 아니면은 어, 큰 물품들 있잖아요. 병동 내에 있는 그런 것들은 간호사 쌤들이 이렇게 체크리스트 확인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 병원 가실 분들 의뢰서 있잖아요. 그, 어, 의뢰서가 꼭 필요한 병원이 있어요. 그런 경우에 이 의뢰서가 작성이 돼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신 다음에 보호자한테 연락을 해서 몇 시에 병원을 가실 거냐, 가실 때 차량은 어떤 걸 이용을 하실 거냐, 그리고 뭐 혈액검사가 있으면 금식을 해야 되잖아요. 이런 경우도 있고, 또는 뭐 열한 시 반이라든지 이렇게 예약이 잡혀 있어서 어, 진료가 끝나고 나면은 식사를 하고 들어오실 거면은 점심을 취소해 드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를 그 전날 이브번이 싹 해놓고 가지만은 데이번이 한 번 더 확인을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확인은 요양병원이고 재활병원이고 다 간호사 쌤들이 하시면 되고요. 다음에 이제 낙욕통 평가는 어, 재활병원에서는 처음 입원할 때만 낙상평가를 하고 그 외에 이제 통증평가는 약 먹을 때만 해요. 근데 이 요양병원 같은 경우는 낙욕통 평가를 정기적으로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간호사 쌤들이 하시는 거고요. 그리고 나면 이제 다음, 다음 날에 뭐 인계장이라든지 vitals라든지 비에스티 이런 일지를 다 출력을 해야 돼요.
어, 그리고 병동 안에서 사용하는, 어, 간병사님들이 사용하시는 그런 일지라든지 또는 요양병원 목욕 명단 있잖아요. 이런 거를 다, 어, 이런 일지를 다, 어, 수정을 하고 또 부족하면은 출력도 하고 이렇게 준비를 해 주셔야 되는데 이거는 양쪽 다 간호사 쌤들이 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또 입퇴원이 있다든지 아니면 뭐 병실 이동 또는 갑자기 오더 변경 있는 거, 또 갑자기 식이 변경 이런 거를 수시로 계속 근무를 하면서 체크를 해 주셔야 되거든요. 이런 건 역시나 간호사 쌤들이 해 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보통 우리가 이 주에 한 번씩 약 처방이 나거든요. 그래서 처방이 나면은 그 처방이 맞게 되었는지 확인을 하고, 그리고 나서 약이 이제 조제가 돼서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어, 처방과 같이, 어, 보면서, 어, 제대로 조제가 됐는지 확인을 하시고 맞다 싶으면은, 어, 수정된 거는 약카드를 출력을 해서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냥 수정 없이 연장만 됐다 하면은 약카드에다가 연장된 날만 이렇게 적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거는 책임은 간호사 쌤들이 맡고 있지만은, 어, 정규 처방의 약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을 할 때는 주로 조무사 쌤들이 같이 도와주시기도 해요. 근데 바쁘면은 못 도와주시면은 조금 여유가 있으면은 조무사 쌤들이 같이 도와주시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같이 확인을 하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다음 다음, 다음 날에 뭐 루틴 랩이라든지 아니면은 입원 랩이 있잖아요. 이런 랩 준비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날에 근무한 데이라든지 이브가 그때그때 필요한 랩을 준비를 해 놓으면은 이제 검체 채취는 그 다음날 새벽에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 랩 준비하는 거는 조무, 어, 요양병원은 조무사 쌤들이 하시고요. 재활병원에서는 이것도 주로 간호사 쌤들이 하고 간혹 이제 조무사 쌤들이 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조무사 쌤들이 하시더라도 확인은 꼭 간호사 쌤들이 한 번씩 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준비를 해 놓으면 아침에 이제 채취하는 거는 요양병원은 다 조무사 쌤들이 채취를 하셔요. 근데 재활병원은 간호사 쌤들이 채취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게 다 채취하는 게 달라요. 근데 채취하고 나서 이제 우리가 또 결과를, 음, 확인할 때는, 어, 간호사 쌤들이 결과를 확인해요. 그래서, 어, 이게 결과가 좀 나쁜 것들 있잖아요. 수치가 높다든지 낮다든지 이렇게 나쁜 것들은 적어서 인계를 해서, 어, 이거를, 어, 모두가 알고 있도록 이렇게, 어, 결과 확인을 해 주셔야 되는 건 간호사 쌤들이 해주시면 되고요. 에이디엘 평가는 재활병원에는 없어요. 근데, 어, 요양병원에서는 간호사 쌤들이 하시잖아요. 정기적으로. 그래서 이렇게 간호사 쌤들이 에이디엘 평가를 해주시고 또 섭취량 배설량 체크를 한 다음에 너무, 어, 식이가 저조하다 할 때는 우리가 수액을 받아서 수액을 드리는 경우도 있잖아요. 이런 오다 받는 거는 간호사 쌤들이 요양병원에서 하셔요. 그리고 재활병원에서는 섭취량 배설량을 거의 체크를 하질 않거든요. 근데 이제 식이량이 너무 조족하다 하면, 저조하다 하면은 우리가 가끔씩 수액 처방을 받을 때가 있어요. 그거는 역시나 재활병원에서도 간호사 쌤들이 하셔요. 그래서 오다는 간호사 쌤들이 이렇게 받아 놓으면은, 어, 수액 잡고 뭐 처치하는 거 있잖아요. 아이엠 이런 거는 요양병원에서는 거의 다 간호사 어, 조무사 쌤들이 하시죠. 근데 재활병원에서는 이것도 간호사 쌤들이 하셔요. 그리고 랩 이제 결과 확인하는 거는 간호사 쌤들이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간호 기록도 해주시고 인계장에도 기록을 해서 인계할 때도 함께 공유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약을 돌리고 약 먹는 거를 확인하는 거는 어, 간호사 쌤들이 돌리지만은 어, 약 먹는 거 확인하는 거는 조무사 쌤들도 같이 확인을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돌릴 때는 어, 돌리고 어, 설명은 간호사 쌤들이 하시고 먹는 거 확인한 거는 같이 한다는 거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정규 엠엠에스이라든지 랩이라든지 에이치비에이원씨 이런 거를 오더를 받는 거는 간호사 쌤들이 하고요. 이거를 또 리스트 작성하는 것도 있거든요. 이 사람은 며칠 날 했으니까 다음 팔, 어, 다음에 며칠 날 오더를 받으면 된다 이런 거를 싹 리스트 작성하는 것도 간호사 쌤들이 하고 오더 받는 것도 간호사 쌤들이 하십니다. 그리고 화재 분류기가 있는데요. 이거는 환자들을 A, B, C로 나눠서 화재가 났을 때 어떻게 어, 행동을 취해야 되는지 그 분류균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매일매일 업데이트예요. 그리고 자위소방대 이 리스트도 매일매일 업데이트인데 이거는 근무하는 사람이 매일 다르잖아요. 그래서 뭐 유도팀도 있고 응급팀도 있고 또는 뭐 화재 진압하는 그런 것도 있는데 그 팀들이 매일매일 근무하는 사람이 달라지기 때문에 매일매일 업데이트를 해야 돼요. 그래서 얘를 빼서 두 개를 프린트를 해서 우리가 벽보에 붙여두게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요양병원에서는 간호사 선생님들이 하시는데 재활병원에서는 팀장님이 하는 거지 간호사 선생님들이 이걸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는 요양병원 간호사 선생님만 하시는 거고요. 다음날 픽업은 어, 이 다음날 픽업이라는 게 뭐냐면은 예를 들어 이 사람이 루틴 랩이 내일 날짜로 픽업이 났어요. 그러면은 오늘 우리가 다음날로 가서 확인을 한 다음에 픽업을 받아서 어, 보틀을 준비를 해줘야 다음날 아침에 어, 그러니까 오더가 난 날 아침에 채취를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다음날 픽업을 꼭 확인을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해주신 다음에 보틀을 준비를 해 주는 것까지 간호사 선생님들이 하셔야 되고요. 목욕 명단은 이제 요양병원에서만 하는 건데 어, 월화는 뭐 일 호에서 삼 호까지, 그리고 수목은 뭐 사 호에서 칠 호까지 이런 식으로 목욕 명단을 쫙 뺀 다음에 이 명단에 있는 사람들은 간호 기록도 해주셔야 되고 또 목욕을 했는지 안 했는지 체크도 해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명단을 빼주시는 걸 요양병원에서는 간호사 선생님이 하시고요. 재활병원에서는 이런 게 없어요. 그냥 개인 간병사님들이 하시기 때문에 어, 이런 건 뺄 필요가 없고요. 그리고 시설 보수 요청서는 큰 병원에서는 이걸 다 하거든요. 예를 들어 뭐 수도꼭지가 하나 고장이 났다 해도 이거 요청서를 쓰셔야 돼요. 그래서 시설팀에 내려주시면은 시설팀에서 이제 접수를 해서 이거를 수리를 해주시는데 이 요청서 작성을 간호사 선생님들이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것도 간호사 선생님들이 하시는 거고 엠엠에스지들 인지 charting, 이 charting 하는 것도 당연히 어, 간호사 선생님이 하시겠죠. 근데 재활병원에서는 이 정도의 환자가 없어서 역시 어, 이런 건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응급, 응급 키트가 있잖아요. 우리 병동마다 그거에 어, 유통기간이라든지 아니면 물품이 제대로 들어있는지 이거는 요양병원이나 재활병원이나 다 간호사 선생님이 하시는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아까 위에서 했는데 한 번 더 적혀 있는 거네요. 그래서 지나가겠고요. 그리고 이제 어, 이 약품 카운트는 우리가 보통 가지고 다니는 드레싱 카 있잖아요. 이런 데 보면은 연고도 있고 약품도 있잖아요. 이거는 조무사 선생님들이 주로 하셔요. 그리고 재활병원에서는 간호사 선생님이 하는 경우도 있고 조무사 선생님들이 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거는 같이 하신다고 보시면 되고, 요양병원에서는 여기에 있는 거는 조무사 쌤이 하시고, 그리고 응급키트 안에 있는 거는 간호사, 간호사 쌤이 하시거든요. 근데 여기 드레싱 카 안에 있는 거는 조무사 쌤들이 하시는 경우가 더 많아요. 그리고 도뇨관을 하고 있는 환자라든지 어, 그런 환자들을 보면서 이거 체인지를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이런 걸 우리가 보게 되잖아요. 그리고 또 소변을 뭐 몇 시간 동안 못 봤다 하면 우리가 넬라톤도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처치를 어, 요양병원에서는 주로 조무사 쌤들이 하시는데 우리 재활병원에서는 간호사 쌤들이 이것도 다 하시고요. Foley change 할 때는 거의 닥터가 하게, 닥터가 하는 경우가 많아요. 재활에서는. 근데 요양에서는 간호사 쌤들이 하신 경우도 있고 조무사 쌤들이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어, 보통은 조무사 쌤들이 하시더라고요. 그 드레싱은 어, 요양병원에서는 조무사 쌤들하고 간호사 쌤들이 어, 드레싱은 조무사 쌤이에요. 요양병원에서는. 근데 재활병원에서는 간호사가 하게 되겠죠. 그리고 린넨 관리는 요양병원이나 재활병원이나 다 조무사 쌤들이 하시고요. 그리고 vital 피에스티, 뭐 피딩 이런 거는 다 조무사 쌤이 하십니다. 네, 재활병원에서는 이게 거의 없어요. 그래서 뭐 vital하고 피에스티는 조무사 쌤이 하시지만은 피딩이라든지 이런 거는 어, 거의 할 일이 없죠. 그리고 멸균기도 거의 조무사 쌤들이 돌리게 됩니다. 그리고 기저귀라든지 깍티슈, 물티슈 이런 거는 어, 요양병원에서 한 달에 한 번씩이라든지 아니면 십 일에 한 번 이렇게 기간을 정해놓고 어, 간호조무사 선생님들이 파악을 하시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재활병원에서는 이게 많이 사용을 안 해요. 그래서 어, 여유분으로 가지고 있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환자가 달라고 하면은 가끔씩 실금 있으신 분들이 달라고 하면은 그냥 간호사 선생님들이 드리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그냥 간호사가 드릴 수도 있고 조무사 선생님이 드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어, 의료기기 카운트라든지 병동 비품, 소모품 이런 거는 조무사 선생님들이 주로 하시죠. 그리고 대소변을 치우는 거는 거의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하시는데 포지션 체인지라든지 아니면 석션 이런 거는 요양병원에서는 같이 하는 경우도 있지만 석션 같은 거 대부분 어, 라운딩 할 때 간호사 선생님이 하실 때도 있고 어, 수시로 하는 거는 조무사 선생님들이 주로 하셔요. 그리고 재활병원에서는 어, 하면은 둘 다 하는데 거의 이거는 할 일이 없어요. 석션 같은 거는 할 일이 없고 포지션도 할 일이 없거든요. 그리고 대소변은 요양병원에서는 어, 어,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분들이 많이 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식사 보조는 다 같이 해요. 그냥 식사 시간에 뭐 예를 들어 떠먹여 드려야 되는 분이 있다든지 아니면 어, 조금 쳐다보고 계셔야 되는 분들이 있잖아요. 이거는 식사 시간에는 요양이나 재활이나 다 간호사, 조무사 선생님들이 함께 하시는 거고요. 신체 보호대 관찰 기록지는 어, 조무사 쌤들이 하시는데 요양병원에서 어, 재활병원에서는 신체 보호대까지 할 일이 거의 없어요. 근데 이거 사인은 이제 닥터가 보호자나 환자한테 어, 이, 어, 신체 보호대 설명을 하고 이렇게 사인을 받게 되잖아요. 근데 관찰 기록지는 조무사 쌤이 하신다는 거. 그리고 뭐 통증이 있다든지 아니면 치매가 있어서 패치 교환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또는 인슐린 처치하시는 분들, 이런 거를 요양병원에서는 조무사 쌤이 하시는데 어, 재활병원에서는 간호사 쌤들이 하셔요. 그리고 defecation 확인하는 거 있잖아요. 각 방마다 호실마다 돌아다니면서 혹시 대변 못 보신 분이 계시는지 또는 뭐 며칠이나 못 보셨는지 그런 거 확인을 조무사 쌤들이 하셔요. 그래가지고 간호사 쌤한테 갖다 주시면은 간호사 쌤들이 인계장에다가 어, 인계 노트에다가 적어서 인계를 하게 되죠. 그래서 뭐 어, 이제 필요한 약품을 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오늘은 산들이가 어, 요양병원이라든지 재활병원 이 두 곳에서 간호사하고 간호조무사 쌤들의 업무를 비교해 봤는데요. 다음에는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